Andrea Murphy, Roland Schlaffenbach und Martina Temple. Myung Yong and it's a gold medal with distinction. Medaille en or avec distinction. Gold mit Auszeichnung, really with distinction. Congratulations for that. Very rare that we have it now.
잠깐 새끼 잡고 여기 보고.
We start with okay. Corée du Sud. Fly back to Europe and we invite the national team of Cyprus, l'équipe nationale de Chypre. Congratulations, SV Culinary Team.
하나, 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많이 힘들었는데요. 4년 전에 그 디플로마로 이제 경기를 마쳤었는데 이번에 설욕전을 하겠다 했는데 그 perfect gold가 나와서 뭐 세계인이 깜짝 놀라기도 했는데 아무튼 그 너무 감동스럽고 또 이 기회를 통해서 한층 더 제가 성장했다는 거, 그럼 저희 학교 학생들이 그만큼 세계적인 수준에 올랐다는 거에 너무 감사해하고 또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더 많은 도전을 하겠습니다.
저보다도 교수님이 더 열심히 해주셔서 교수님한테 감사드려요.
부모님이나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이거 하느라고 돈도 많이 들었는데 부담도 크셨을 텐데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큰 딸로서 많이 효도해야죠. 효도해드리겠습니다. 호텔제과제빵과 화이팅!
뭐 하여간 노력의 결과로 이번에 국제대회에서 금메달 획득했는데 그 중에서도 퍼펙트로서 정말 최고의 그 수상을 하게 됐어요. 우리 학교 또 출전 이래 최고로 또 결과가 나왔고 우리 한국 선수단들 중에서도 최고로 지금 우리 학교가 영예를 안게 됐습니다. 그것은 우리 하명현 학생의 노력의 결과라고 보고 있습니다.